빨리 와.
자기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이 얀데레, 아, 얀데레 같은 자식 잘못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기 빨리 와, 빨리.
아, 진짜 내가 갑이었는데.
뛰어, 뛰어.
아, 진짜.
에스케이 누르고 뛰어. 에스케이 오십 후라이팬.
아니, 내가 갑이,
후라이팬 뭐야, 후라이팬. 아, 나는 내 정체를 밝힐게.
아, 이 자식. 어,
일단은 여기서 내리자.
어, 그래.
어, 누나, 내 이름은 태너.
어.
유튜브 랜덤 배그 듀오 전문 방송 태너입니다.
아, 진짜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뭐야?
<laughs> 괜찮아, 총을 맞아도! 내가 총 맞고 살려줄게, 내가! 내가 언제나 누나의 방탄이 되어줄게, 내가.
저는 오늘 유명 유튜버 태너의 실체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뭐야, 너 유튜버였어. 니가, 니, 니 놈이 비제이였구만. 아주 그냥. 아, 참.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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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어어어. 아, 쏘지 마, 이 자식아. 쏘지 마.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권위주의적인 남자야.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이렇게 팔, 팔로우 먹여놨으니까 이제 죽인, 죽이겠다는 거야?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에라이, 방구나 먹어라.
아니, 이거 후원 미션이야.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laughs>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배그에서 사귈래.
대답해. 어, 사귄다고.
배그에서 사귈. 배그에서. 뭔데, 뭐 이 자식.
내가 이렇게, 이런 사람이야.
아, 그런 사람이야. 어.
음.
마냥 무능력한 병아리인 줄 알았는데 햇병아리 같은 이런.
나 누나는 진짜 바보인 줄 알았는데.
됐거든, 나 바보 아니거든.
어?
뭐?
아니었어요?
뭐?
사랑해, 자기.
됐어, 임마.
자기, 어디 가는 거야, 지금?
몰라. 너, 너 버리고 갈 거야.
나 안 따라올 거야? 자기. 자기.
야, 임마.
총 맞는다, 그러 나한테.
빨리 와.
자기. 얼른 와, 얼른 와.
이 얀데레, 아, 얀데레 같은 자식 잘못했습니다.
얼른 와. 얼른 와.
<laughs> 알겠습니다.
자기.
아, 진짜.
빨리 와, 빨리.
내가 갑이었는데.
뛰어! 뛰어!
아, 진짜.
에스케이 누르고 뛰어. 에스케이 오십 후라이팬.
아니, 내가 갑이, 갑이었는데 갑자기 울된 기분이야.
후라이팬 뭐야, 후라이팬.
이 시청자 수 차이로. 아, 진짜. 갑자기, 아, 자존심 상하는걸? 이 자식. 내가 골려들려 했는데. 나중에, 어, 트위치 알려주면서, 어? 야, 이러면서, 야, 니거 편집했어.
<laughs>
봐봐. 이러면서, 어? 나한테 유리한 것만 편집하려 했는데, 이 나쁜 자식. 네가 시청자 수 많으면 다야? 어? 그게, 그러면 다냐고?
누나, 누나, 누나.
뭐.
중요한 거 알려줄까? 누나가 아무리 편집해도 조회수 안 나오냐.
됐어!
<laughs>
<laughs> 나 조회수, 그래도 나.
매니저님,
매니저 어디야? 우리, 우리 매니저 어디였냐?
아니, 여기 지금, 지금 오신 것 같은데, 여기 내 방송의 <laughs> 매니저님들?
아니, 나 버리고 어디 간 거야?
아니, <laughs> 진짜 웃긴다. 나 아직 매니저 없으니까 우리 같이 매니저 할래요? 아하, 아하. <laughs> 아, 미안해.
나, 나 누나 죽여버릴 거야. 빨리 와.
아, 진짜. 아, 야, 너 진짜 뭐하는 자식이야. 야, 살려. 야, 죽고 싶냐? 이거 편집할 거야, 나. 빨리.
야, 빨리 와, 매니저들.
우리, 우리, 야, 우리 트수님들, 어? 얼마나 작지만 정예, 정예 멤버라고.
빨리 와, 매니저들!
<laughs> 야, 협박하는데 태너가? 매니저님들, 어떡해?
아, 매니저 진짜 실망이다.
태너님 이만 원 주고 여기로 도망왔습니다.
야, 거기 있어. 평생 오지 마.
빨리 가 이러는데.
다 잘라버릴 거야. 아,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 야, 너 진짜, 야, 니가 내, 내 배그 남친이야?
가만히 있어, 씨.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면 배그 강도냐? <laughs> 내가, 내가, 내가 총만, 총만 구해봐, 이 자식.
이게 남친이니까 누나를 훈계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넌, 넌 죽었어, 넌.
일단 총 사천 원 감사드리고, 아까 그, 우리, 꼬꼬마님, 이도 이만 원 후원 일단 감사합니다.
넌 총만 구해봐, 나 진짜. 이게, 이게 러브 듀오야? 아니면은 살인 듀오야?
고마워요.
둘이라고 말해줬잖아. 그새 까먹은 거야? 너의 기억력을 아주, 아주 뚝배기를 까줘야 돼.
아니,
<laughs> 잘못했어, 잘못했어, 무빙.
누나, 머리는 아니지, 뭐.
어, 알겠어, 잘못했어. <laughs> 잘못했어. 야, 이 자식아. 총 없는 여자를, 어? 너 임마, 아주 그냥 악질이구만.
<laughs>
<laughs> 뭐하는 건데, 이 살인. 아, 진짜 저리 가. 진짜 저리 가라? 야, 진짜. 야, 내가 대바다, 대바다 하는 여자야. 내가 얼마나 살인자에서 잘 도망간 줄 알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나 겁나 무서워. 어, 나 총 있었냐? 실화냐? 야, 일로 와봐.
응? 뭐 있어?
어, 엠포가 있는 것 같은데?
나 잡아봐라.
야, 나한테 쏘는 거 실화냐? 야, 인마. 아, 에임 안 맞는 거 실화냐?
나 일부러 안 맞췄는데?
나도. <laughs> 나도라고. 임마.
누나는 제목을 바꿔야겠다.
뭐.
개말
아직 한 발 남았다.
뭐 둘이 게임 성장 일기 말고 그냥 어?
야, 총소리 들렸는데?
그니까 누구지?
누구지? 어머, 누구 왔나봐.
누구지?
잠깐만. 야, 잠깐만. 숨어야, 까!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 나쁜 자식아. 총 버려. 총 버려.
<laughs>
야, 남자답게 총 버려. 야, 이 자식아. 총 버리라고. 잠깐만. 아, 잘못했습니다. 아, 야, 꺼져. <laughs> 꺼져. 진짜 꺼져. 아, 진짜 꺼져. 이거 뭐 하는 거야? 다른 놈들 얘 안 잡아가나? 지금 사십일 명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누나.
응, 자기장은 오지도 않아?
누나!
잠깐만, 잠깐만. 자기장 심지어.
누나!
야,
누나!
진짜 얀델 같은 이라고. 얀델 꺼져.
누나!
얀델 꺼져. 우리 화해하자. 우리 화해하자. 화해하자.
엎드려.
응, 자.
누나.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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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사랑해, 안 사랑해?
응, 응, 응.
<laughs>
응, 응. 야, 이 자식아! 야, 이 거지 같은 자식아. 살리라고.
Get it?
알겠어. 일로 와. 일로 와.
음. 알겠어.
응? <laughs> 이리 와. 총알 한 발로 널 평정해주지. 널 러브해주지.
아주 좋아요.
앙! <laughs> 앙, 기모띠.
따달하세요. 안 기모띠.
<laughs> 야!
Get it?
오! 충분해.
야, 내, 내 거 와줘. 야, 총이 없어, 개자식아. 야, 야, 이 자식.
아, 하나 더, 하나 더.
나 후라이팬으로 일 킬 했어.
네.
일 킬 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야, 잠깐만.
오, 잘했어.
야, 나, 나 막고 있다.
아니, 그, 숨어서 살려 살려줘야지, 바보야.
야, 망했어, 망했어. 아, 진짜. 야, 태너랑 또 된 거 실화냐?
안녕하세요.
미쳤, 태너야, 태너야! 우리 또 됐어!
뭐야?
미쳤어! 미쳤다, 이 태너야! 지금 너, 와! <laughs> 우리 같이 듀오 해볼까요?
우리 누나?
야, 다시.
아주 좋아요.
야, 이거 뭐야, 너. 너 앵간히 돌려라, 랜덤 듀오. 어? 얼마나 많은 여자를 만나려고. <laughs> 적당히, 임마. 어?
뭔 소리야? 누나 나 만나려고 했잖아. 나 누나 몰랐는데 만나다.
사실.
오, 태너, 태너, 어머나, 어머, 어머, 우리 태너 어떡하니, 태너.
<laughs> 적당히, 이 자식아. 내가 언제 또 그랬어.
미션이 뭔데? 미션이 뭔데?
미션? 나 영, 일 킬 하기. <laughs>
아, 일, 일 킬하기 몇, 얼만데?
나 지금 몇 시간째 일 킬 못하고 있다. <laughs> 진짜.
아, 누나 때문에 진짜 죽었잖아.
야, 야, 어디, 어디, 어디. 갈게, 갈게. 기다려. 야.
아!
<laughs> 실화냐? 나보다 먼저 죽은 건 실화냐? <laughs> 아, 정말.
어.
배알 없는 녀석. 내가, 내가 닦아줄게. 기다려봐.
누나?
어?
일 킬 했어?
아니, 어.
못했지? 뭔 소리 실하자고? 누나 싸움 때문에 내 못 죽었어.
야, 너 때문에 지금 울리잖아.
알아?
너 막, 너 팀 킬 당하면 복수하기 뭐 그런 거냐? 이 나쁜 자식! 조용히 해. 닥쳐! 야, 니야. 아, 이 자식 쏴버리겠어. 야, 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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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어디, 어디, 어디. 야, 사플해야 돼. 닥쳐봐. 아, 내 방.
왼쪽.
감사합니다.
왼쪽.
아, 기다려, 이거.
아, 거기. 아니, 거기 말고 바보야.
아니, 바보야, 적당히 해.
오른쪽. 오른쪽.
뭐, 뭐.
오른쪽.
어, 오른쪽?
바보야.
어, 여기?
눌러. 그렇지.
어.
가.
아, 이 새끼야!
그렇지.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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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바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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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니 누나!
잘못, 잘못했어.
정면이야 정면.
한 명 있다고. 내가 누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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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라고 뒤! 아니 어디 봐!
싫어, 나 무서워.
어디 보냐고! 어디 봐! 어디 봐!
아!